Hey, 느낌이 너무 이상한 걸 좀 나를 위해 보내준다는 말이 직감은 두려워. 너무 참 잘 맞았어. 하루하루 밀어냈던 느낌 그대로 화려하게 감춰진 보지 다 들킬까봐 겁나. 너는 내 맘 몰라. 걱정 마 baby I'm so fine. Oh, 아니야 아무렇지 않아 괜찮아. 내 맘은 덩달아덩달아 누구보다 차갑던 네가 떠난 거야. 잘 됐다 점점점 bye bye baby 덩달아덩달아. 별로 슬프지 않아 눈물 흘리지 않아. 벌써 다 끝나버린 내 맘은 덩달아덩달아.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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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내 맘은 덩달아덩달아. 거짓말 같다고 말하지 마. 내 맘은 덩달아덩달아. Yeah. 나나나나 It's like 나나나나 어딜 가도 슬픈 노래를 불러. You know this feeling. 나나나나 yeah 나나나나 사랑 못할 거라 생각해 가끔. 화려하게 감춰진 보지 더 이뻐진 것 같아. 속은 더 아파. 걱정 마 baby I'm so fine. Oh, 아니야 아무렇지 않아 괜찮아. 내 맘은 덩달아덩달아 누구보다 차갑던 네가 떠난 거야. 잘 됐다 점점점 bye bye baby 덩달아덩달아. 별로 슬프지 않아 눈물 흘리지 않아. 벌써 다 끝나버린 내 맘은 덩달아덩달아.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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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내 맘은 덩달아덩달아. 거짓말 같다고 말하지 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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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리워 매번 잠들기 전에 yeah, yeah. 목소리를 들어요. 새는 눈 감았지. 시간이 정말 모든 걸 지워준다 해도 Someday 다 그렇게 된대도. 내 맘은 덤덤덤덤. 봐봐 봐봐 yeah. 내 맘은 덤덤덤덤. 거짓말 같다고 말하지 마. 내 맘은 덤덤덤덤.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에이핑크입니다.
안녕하세요, 에이핑크입니다.
와, 정말 오늘 분위기가 좋은데요?
와, 정말 이 명절날에 이렇게 모여서 여러분들 좋은 시간 보내고 계시니까 저희가 더 기분 좋은데 여러분 어떠세요? 재밌으세요?
네, 이렇게 대백제전 정말 역사가 깊은 어, 축제라고 얘기를 많이 들었었는데 저희가 또 이렇게 와서 또 공연을 하게 되어서 너무너무 영광입니다.
네, 또 우리 오늘 추석 연휴인데 우리 가족이네요. 추석도 같이 보내고 대, 대, 대가족이네요. 그런 의미로 그리고 명절 때 좀 이렇게 재밌게 재롱잔치처럼 대백제전 사행시 한 번씩.
네. 네.
자, 아니 빠르게 대백제전 이렇게 한번
아, 남주 씨가.
아, 잠깐 전
가볼게요.
아, 좋다, 좋다.
자, 하영 씨 전 준비하고 계세요. 진짜 이거 그냥 급한 거예요. 자, 시작. 대.
대박이다, 대박이야!
수고하셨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자, 같이 백 해줘요. 하나, 둘, 셋, 백!
백제전이다.
대박이다, 백제전이다! 하나, 둘, 셋, 제!
제일 재밌고 역사적인 축제입니다.
갓 리더. 갓 리더.
오.
자, 전으로 마무리 짓고 다음 곡 디앤디 들려드릴게요. 바로 갈게요.
마무리가 중요하죠, 마무리.
하나, 둘, 셋 하면 전 해주세요. 하나, 둘, 셋, 전!
전국에서 가장 유명한 축제는 뭐다?
와.
오, 좋았다.
오, 감사합니다.
나 이거 하고 싶었는데. 전 드셨어요?
우와.
아, 뭐야.
아, 근데 진짜 다 전 드셨어요? 네. 어, 아니 여기 엘이디 풍선이 너무 이뻐.
와.
우리 판다봉도 너무 이쁘고.
와.
아니, 요, 요즘에는 풍선에 저렇게 엘이디가 들어와요?
우와.
와.
저거 너무 이쁘다.
와, 진짜 예쁘다. 풍선, 풍선 드신 분들만 소리 질러! 아, 풍선 안 드셨는데 소리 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엠지
엠지 풍선이에요, 엠지 풍선?
너무 귀엽다.
풍선이네요.
어우, 탐나네요. 네.
저희가 첫 곡은 또 덤더럼 들려드렸는데 두 번째 곡은 저희가 이번에 나왔던 신곡 디앤디를 들리려고, 들려드리려고 하는데 디앤디 아세요? 오, 그럼 아시는 분들은 함께 따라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디앤디 들려드릴까요?
아, 아.
네.
나도 사랑해.
Yeah. 하늘을 바라본 게 글쎄 언제였더라. 생각도 안 나잖아. 고단한 daylight 가끔은 eye to eye 엉거우란 눈을 맞춰 입꼬리를 up 또 보여줄 smiley face. 자꾸만 네 room 한 구석에서 긴 한숨을 후 혼자 걱정하진 않게. 이젠 제대로 살았던 팔레 속에 골라봐도 너의 색 만나게 될 거야 네 가능성. 다 같이! Just D N T 나 누구도 막을 수 없어. 계속 걸어 네 방식대로 find your way. Just D N T 나 언제나 live life you need to better better better. 너를 있는 모습 그대로 믿어봐. Yeah. 해야 하는 것보단 하고 싶은 걸로 과감하게 take that. 음, baby. 그래도 돼. Why not? Oh, 행복이라는 건 생각 외로 단순해. 너무 특별해 내 헤맨다고 사실 여기 있는 걸. 네 마음의 room 한 구석으로 미뤄왔던 꿈 더 외면하지는 않게. 때론 아무 대책 없이 내일을 꺼내도 괜찮아. 네 마음속에 가득 쌓인 다 전부 다 털어봐. Just D N T 나 누구도 막을 수 없어. 계속 걸어 네 방식대로 find your way. Just D N T 나 언제나 live life you need to better better better. 너를 있는 모습 그대로 믿어봐. 사는 게 문득 불안할 때 음, 네 곁에 있는 나를 기억해. 그래서 oh, oh, 비가 온 뒤 더 단단해질 너를 알잖아. 늘 함께 할 거야. 어려움을 너의 과정에 헤맨다고 해도 괜찮으니까. Find your way. 희망을 비추는 road 걷고 걸어 더 눈부시게 빛날 때 Just D N D 나 온 세상 가득해 너만의 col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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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지금 모습 그대로 live your life. Just D N D 나 누구도 막을 수 없어. 계속 걸어 네 방식대로 find your way. Just D N D 나 너 가득하게 채워 twenty-four bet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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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지금 모습 그대로 live your life. You bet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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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를 있는 모습 그대로 믿어봐.
와우! 여러분 즐거우신가요? 즐거운 만큼 소리 질러! 와, 정말 많은 분들 와주셨는데 저기 뒤에도 저희 다 잘 보이나요? 저기 뒤에 분들만 소리 질러! 어, 어, 감사해요. 멀리서 그 응원 소리가 여기까지도 저희가 느껴지는데 저희 다음 곡은 또 여러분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곡으로 준비했는데요.
아,
<laughs>
어,
일도 없어, 없어요. <laughs>
어떤 곡 듣고 싶어요?
미스터 츄? 아, 미스터 츄 말고! No No No? No No No를 듣고 싶으시다네요.
아, 그럼 원래 예전과는 살짝 다르게 No No No를 듣고 싶으시다니까 No No No를 불러드릴까요?
아, 그러면 근데 여러분께서 응원을 잘 해주신다고 하면 No No No를 들려드릴 건데요. 한번 해볼까요? 슬퍼하지 마! 혼자가 아니야! 어, 해야겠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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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겠다. 바로 갈까요? No No No?
네.
좋다. 가볼게요.
자, 다 같이!
슬퍼하지 마, no no no. 혼자가 아냐, no no no. 언제나 나 내게 항상 빛이 돼준 그대. 내 손을 잡아요 이제. 지금 다가와 기대. 언제나 힘이 돼줄게. 내가 힘이 될 때 내게 다가온 그대 살며시 내게로 와 입 맞춰준 그때 마치 마법처럼 날 감싸준 정말 이런 기분 처음이야. 우와. 가끔씩은 그대도 힘든가요? 그렇게 혼자 슬퍼하면 어떡해. 하나둘씩 불이 꺼져가는 공간 속에 내가 널 비춰줄게. 슬퍼하지 마, no no no. 혼자가 아냐, no no no. 언제나 나 내게 항상 빛이 돼준 그대. 내 손을 잡아요 이제. 지금 다가와 기대. 언제나 힘이 돼줄게. 꿈이 많던 그때 너무 떨린 그때 수많은 실험 속에 기적을 반복했고 갈수록 불어오는 바람에 흔들리는 모습 처음이야. 우와. 오랫동안 많이도 참았나요? 아무 말 않고 고개 떨구면 어떡해. 하나둘씩 곁을 떠나가는 세상 속에 내가 널 비춰줄게. 슬퍼하지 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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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가 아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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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나 나 내게 항상 빛이 돼준 그대 내 손을 잡아요 이제 지금 다가와 기대 언제나 힘이 돼줄게. 가장 내게 힘이 돼주었던 나를 언제나 믿어주던 그대 다들 그만해 라고 말할 때 마지막 네가 바라볼 사람 이제 내가 돼줄게. 슬퍼하지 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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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가 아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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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나 나 내게 항상 빛이 돼준 그대 내 손을 잡아요 이제 지금 다가와 기대 언제나 힘이 돼줄게.
육공이 영원히 사랑해, 영원히 함께해, 영원히 우리는.
와, 진짜 좋다. 진짜 이제 저희 가야 되는데 너무 가기가 싫네요.
여기 앞줄 짱이다.
진짜 마음 같아서는 진짜 다 이렇게 내려가고 싶은데 아, 위험할까봐 내려가지 못하겠고 정말 여러분 신나세요? 아, 저기 계신 분들도 신나세요? 아, 좋습니다.
아니 근데 위에서 보면은 너무 아름다워요, 그쵸?
아, 진짜 너무 아름답고
오늘 이렇게 배경이랑 해서 무대 위에서 보니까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네.
네, 이렇게 예쁘고 역사 깊고 행복한 축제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제가 다음에는 은지 언니까지 같이 와서 이 축제를 더 재밌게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니 그리고 정말 무엇보다 너무 같이 잘 놀아준다.
그러니까 원래 축제는 같이 즐겨야 또 재밌는 거니까요.
맞아요.
축제가 또 아직 또 많이 남아있잖아요. 끝까지 또 재밌게 잘 즐겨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남은 연휴 동안 또 건강하게 어, 시- 맛있는 거 많이 드시면서 차 조심하면서 어, 즐겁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저희는 아쉽지만 이제 마지막 곡으로 인사를 드릴게요. 뒤에 또 멋있는 분들이 나오니까 저희는 <laughs>
저희 또 저희 곡을 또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연습 한 번만 하고 가면 좋을 것 같은데 연습 부장님.
네.
아, 연습, 연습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연습부장입니다.
예, 예, 예. 다음 곡은 일도 없어라는 곡인데요.
아, 한번 one, two, three 하면 일도 없어 같이 외쳐볼게요. 자, One, two.
예.
아니, 아니야. One, two까지밖에 안 했어요. 이러면 안 되고. 자, One, two, three!
어허.
와.
와우.
좋은데 일도 없어 노래 다들 아시죠? 그러면 한 번 더 할까요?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아요.
좀 애매했죠?
네. 네.
그러면 음이
아, 음을 안 알려주셨어요.
아,
그, 그 일도 없어.
좀 무서워요. 살짝.
아, 제가 너무 흥분했어.
뒤에서 듣는데 아, one, two 이래서 음을, 음을 알려주시고
그럼 다시 예쁜 버전으로
친절하게 예쁘게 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딩 약간 이런 사운드가 늘 나오면 일도 없어 해주시면 되는데요.
오케이 오케이.
딩 one, two, three. 어떻게 해요? 괜찮아요?
좋다. 저희 네 명에서 다 마이크를 건네면 일도 없어 해주시면 되고 보- 반응이 너무 좋으면 저희가 또 가까이 갈 수 있으니까 네, 끝까지 함께 재밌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희 마지막 곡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에이핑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에이핑크입니다. 감사합니다.
I'm so sick of lying. You gotta know that. 잘 지내, 잘 지내, 잘 지내, baby. 일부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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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사실 보고 싶은 말이 조금 흔들려. 예전처럼 내게 안겨서 콩깍지 마시고 아닌 척을 해. 목소리가 떨려도 일도 없어. 예전의 느낌, 그때의 감정 다 일도 없어. 매일 밤 전화해 맨정신도 아닌데 일도 없는 진심. So baby bye bye bye. Bye bye bye. 일도 없는 진심. So baby bye bye 달콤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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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힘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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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Do you love me? 사실 사랑한단 말해주는 헷갈려. 자꾸 웃는 내 눈 내 모습이 너무 미워져. 들키지 않게 뻔한 거짓말 일도 없어. 예전의 느낌 그때의 감정이 다 일도 없어. 매일 밤 전화해 맨정신도 아닌데 일도 없는 진심. So baby bye bye bye. Bye bye bye. 일도 없는 진심. So baby bye bye bye. 솔직히 매일 너의 목소리 기다리고 있어. 처음처럼 맘을 훔쳐줘. 맘을 내기 전에.
소리 질러!
일도 없어. 그때의 감정이 단 일도 없어. 매일 밤 전화해 맨정신도 아닌데 일도 없는 진심. So baby bye bye bye.
소리 질러!
Bye bye bye. 일도 없는 진심. So baby bye bye bye.
좋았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 또 봬요.
다음에 뵐게요.
자, 여러분 손 좀 흔들어 주세요. 에이핑크였습니다.